무기 전문가에서 그 투척검으로 뭐 십 초 안에 세 명 처치하는 거, 토마호크 하나 가지고 네 명 죽이는 거, 다이너마이트로 네 명 죽이는 거, 그 다음에 은신으로 아홉 명 처치하는 거, 이거 겁나 쉽게 깨는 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봅시다. 무기 전문가 일 번이네 아직까지. 어, 무기 전문가 쉽게 하는 법 바로 들어갈게요. 어떻게 하냐, 일단은 그 오드리스콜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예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드리스콜은 한 번도 오드리스콜이 되는 적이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르모인에서 하셔야 됩니다. 르모인 여기 로도스 위에 이쪽이랑 로도스 아래 이쪽에서 이제 르모인 애들 다섯 명 모여있는 캠프 있죠? 그 캠프를 찾아보세요. 일단은 르모인 캠프를 일단 찾아야 됩니다. 르모인 캠프가 어디 어디 맞냐면 어 여기 링넥 하천 쪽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있고, 듀베리 하천 이쪽에도 하나 있고, 로도스 근처에도 나오고, 여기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펜서 나온 데도 하나 있고 이렇거든요. 이거 말고 더 있을 텐데 이 근처에서 찾아보세요. 어, 여기 있죠? 어, 찾았죠? 자, 이 르모인 캠프를 찾았으면 여기에 말이 무조건 두 마리가 있어요. 말 한 마리 훔쳐. 그냥 튑니다. 튀어요 그냥. 말만 훔치고 튑니다. 이게 절대 오드리스콜은 안 돼요 여러분. 아니, 절대라는 말을 쓰면 안 되나? 뭐 아무튼 안 돼요 오드리스콜. 오드리스콜로 해가지고 아, 안 된다고 뭐라 하시면 제가 뭐 할 말이 없어요. 르모인 레이더스 캠프에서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어그로가 풀릴 때까지 기다려요 미니맵에. 그 다음에 다시 갑니다. 말훔친 르모인 캠프 있죠? 여기로 다시 돌아가요. 자, 여기로 다시 돌아가면 버그 걸려가지고 가만히 있어요. 자, 이거 르모인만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르모인이에요 르모인. 자, 이 상태에서 찔러 죽여. 자, 이거 무기 전문가 처치됐죠? 그러면 이제 이거. 자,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뭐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도전 과제에 보면은 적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적. 이게 무기 전문가가 대부분 적으로 돼 있거든요. 이 적이 되려면 미니맵에 빨간색으로 떠야 돼. 그래서 그 무기 전문가 육 번인가요? 다이너마이트로 네 명의 적을 한 번에 죽여, 죽이는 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마을에서 네 명 뭉쳐있다고 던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떠있으면 애들이 나한테 총을 쏘겠죠? 그러면은 얘네들을 모아가지고 네 명을 한꺼번에 죽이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네들은 버그가 걸려있지만 나를 공격을 하진 않지만 버그 걸린 상태로 이미 적인 상태예요. 얘네들은 르모인 레이더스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아, 그냥 하면 된다 소리예요. <laughs> 자, 하나, 둘, 마무리. 무기 전문가 끝났죠? 이 번.
<laughs> 이 방법이 또 좋은 점 뭐냐? 자, 지금 네 명 죽였죠? 한 명 살아있어요. 말 불러가지고 일단 멀리 가요. 좀 멀리 갑니다. 해가지고 맵을 한번 켜보세요. 지금 아직 시체가 있죠? 조금 더 나갑니다. 시체 없어졌죠? 지금 여기 시체 있었는데, 그러면 다시 가요. 네, 애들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무기 전문가가 삼, 사, 오는 따로 하면 돼요. 따로 해야 돼요. 육, 칠, 팔, 구는 이걸로 하면 금방 겜. 이겁니다. 육, 칠, 팔, 구는 이걸로 하면 금방 깨요. 삼, 사, 오는 따로 하고 육, 칠, 팔, 구를 이 방식으로 하면 돼요. 지금부터 달려볼게요. 그래서 저 방법이 근데 무기 전문가만 되는 것도 아니야. 그 뭐 명사수 할 때 모자 벗기는 거. 근데 쟤네들이 그 무기를 들고 있는 상태는 아니라서 무장해제하는 건 안 되겠지만 뭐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아마 몇 개 있을 거예요. 도전과제 중에서. 토마호크로 팔십 피트인가요? 거기 있는 적 처치하는 거. 쟤네들 가만히 있잖아. 그럼 잡으면 되지. 가만히 있으니까. 굳이 무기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활용하시면 돼요. 말만 훔치고 어그로 풀리면 다시 갑니다. 잘 모여있죠? 여기서 한 명 남기고 얘는 한 이쯤 빼놓고 하나의 다이노, 다이너마이트 처치한 적 네 명. 클리어죠? 이 정도면 뭐. 아, 요따 던지면 안 뒤지겠나? 아, 요따 던지면. <laughs> 끝났죠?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명 살려둔 이유가 뭐다? 한 명 살려둔 채로 다시 가, 나간다. 근데 이게 다 죽여도 되는지 한 명 살려야 되는지는 잘 몰라요. 제가 그것까지는 실험 안 해봤어. 다 죽여도 다시 리젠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시체 없어질 때까지 나갑니다. 없어졌죠? 다시 리젠 되어 있죠? 그 상태에서 토마호크, 토마호크를 땅에 한번 던져놓고 던져놓고 주워가지고 빠세 됐죠? 이제 긴 총신을 가진 보조무기로 사살. 그리고 이제 또 나가. 이거 팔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 기지 쳐들어가서 그냥 열다섯 명 죽이면 되는데, 이게 구 번까지 이어서 하려면 그냥 계속 이, 이걸 반복하세요. 이걸 네 번 반복하면 돼. 어, 다시 나가. <laughs> 자, 다시 갑니다. 다 죽여도 되는 거면 팔 번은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섯 명씩. 그죠? 그건 이거 구 번까지 끝나고 한번 실험해 볼게요. 다시 갑니다. 여기 팔 번이 약간 지루하네.
일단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구 번이 활로 은신살해 이건데, 이게 이제 직접 해보시면 뭐 적기지나 적캠프 가서 이걸 하려고 한다 이러면은 한두 명밖에 안 돼요. 한 명 하면 뭐 걸려가지고 은신 안 되고, 많이 해봤자 두 명? 은신, 나는 은신해서 살해한 것 같은데 카운트가 안 되고 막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방법을 쓰면 개쉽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행동에서 하-, 한 명씩 하려면은 겁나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진짜 진짜 오래 걸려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그로 풀려고 도망가야 되지 다시. 그죠? 일단은 이게 제가 얘를 죽일 거예요. 얘 얘를 죽일 건데 이쯤에서 하면 카운트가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아무리 내가 숨어서 활로 쐈다 해도 정면에서 쏘면 카운트 잘 안 됩니다. 한 이 정도도 안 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서서 하는 것보다는 앉아서 하는 게 편합니다. 앉아서 편하다기보다는 카운트가 잘 돼요. 이 정도도 아마 안 될 텐데 일단 해볼게요. 얘 이거 봐, 카운트 안 되죠? 옆에서 쐈는데. 일단은 얘네들 다시 리젠 시키고 올게요. 이 방법 이용하면 한 번에 네 명씩 할 수 있습니다. 네 명에서 다섯 명. 뒤통수를 노려야 돼요. 뒤통수. 아시겠죠? 앉아서 뒤통수를 한번. 은신살에 뜨죠? 자, 뒤통수를 한번. 카운트 될 겁니다. 카운트 되죠? 뒤통수를 노리세요. 얘도 뒤통수를 막 이렇게 꽈서 이렇게. 얘는, 얘는 뒤통수 애매하죠. 그럼 돌아. 딴 놈, 딴 놈 처리하면 되잖아. 뒤통수 요렇게. 이러면 한 번에 네 마리. <laughs> 이걸 뭐 한 시간 반 동안 하셨다고요? 이렇게 하면 오 분 컷입니다. 아, 이거 원래 안 가르쳐 줄라 했는데 또 가르쳐 주게 되네 이거. 아, 나 혼자만 알고 있을라 했는데. 앉아서 뒤통수, 뒤통수, 얘도 뒤통수, 얘도 뒤통수, 뒤통수. 마무리. <laughs> 쉽죠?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진짜 안 가르쳐줄라 했는데 이거 결국에 풀었네. 이거 한번 나갔다 다시 와볼게요. 이거 아마 사람 다 죽여도 리젠이 되나 안 되나 제가 아직 확인 안 해봤기 때문에 아마 다 죽여도 리젠이 된다면 저보다 더 빠르게 깨질 수 있겠죠. 그것까지 일단 실험하고 끝내겠습니다. 일단 시체 없어질 때까지 나간 다음에. 설마 어, 리젠 되네. 야, 이러면 <laughs> 야, 이러면 더 빨리 끝낼 수 있겠다. 다 죽여도 되네. 아, 야, 이것도 몰랐네. 얘네들 다 죽여도 리젠 된다. 시체 없어질 때까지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오면 리젠 됩니다. 다 죽여도 됩니다. 이러면 아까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세 번만 반복해도 되는 거고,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보다 더 빨리 끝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하면 되겠습니다.